이른 아침 하나님의 마음을 나누는 말씀 묵상의 시간. 3월 26일 화요일, 저는 오늘의 큐티 챌린저 청소년부 이동완입니다. 사랑하는 청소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고난주간 특별기도회 다들 잘 참여하고 계신가요? 이번 고난기간 특별기도회를 통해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을 온전히 이해하는 믿음의 성장이 있기를 원합니다. 왜냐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제자들도 이 당시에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온전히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해 성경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 순종하시는 예수님을 더 깊이 이해하고 묵상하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그럼 오늘 본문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43절에서 52절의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곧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이에 와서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하고 입을 맞추니 그들이 예수께 손을 대어 잡거늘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베 홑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베 홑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아멘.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요? 예수님은 모든 약속을 이루신 분입니다. 아무 죄가 없으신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하기 위해 죄인처럼 붙잡혀 죽으셨습니다. 구약의 예언을 모두 이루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조금도 억울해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일에 앞장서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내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인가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제자들은 상황에 따라 태도를 달리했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어떠한 고난도 참고 견디셨습니다. 나의 모습은 어떤가요? 나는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 있나요? 아니면 하나님의 뜻보다 내 이익과 조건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나요? 주님 앞에 솔직하게 나아가 봅시다. 사랑의 하나님, 제가 위기와 고난 그리고 내 상황에 손해가 온다고 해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을 믿는 것을 부끄럽게 여기고 도망가지 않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려운 순간에 용기를 낼 능력을 얻는 방법은 바로 성경을 통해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 성경을 읽고 묵상해야 합니다. 큐티챌린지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의 말씀을 듣는 저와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침마다 하나님의 마음을 나누고 실천하는 우리는 믿음으로 승부하는 최강 청소년부입니다.
나는 들었습니다. 짙은 어둠이 내린 그 밤 수많은 거짓을 아무 말도 못하고 듣기만 했는데 왜 그리 불안한지 나는 보았습니다. 불에 비친 주의 얼굴, 피로 멍든 그 얼굴, 나는 아니라고 정말 모른다 할 때 돌아보신 주의 눈을 사랑하느냐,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사랑하느냐? 주님 내게 말씀하시네. 나의 양을 먹이라. 나는 들었습니다. 조용한 비가 내린 그 밤 분명한 주의 음성, 이웃을 사랑하라 알고는 있는데 왜 그리 안 되는지 나는 보았습니다. 굶주리고 병든 이들 떨고 있는 그 눈빛, 나는 못한다고 모른 척 지나갈 때 그들 속에 주님 모습 사랑하느냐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사랑하느냐? 주님 내게 말씀하시네. 나의 양을 먹이라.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그 무엇보다 주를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주님 가신 십자가의 길 따라가겠습니다. 주를 사랑합니다. 주를 사랑합니다.